안녕하세요. 오늘의 MLB 경기 바로 시작합니다. 텍사스 대 LA에인절스. 텍사스 콜비 알라드 2승 9패 5.24. 콜비 알라드 투수는 이전 경기 7월 31일 홈에서 시애틀 상대로 3이닝 6피안타 1홈런 3볼넷 3K 7실점 6자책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7월 24일 원정에서 휴스턴 상대로 4이닝 7피안타 1볼넷 5K 7실점 패배를 기록했다. 7연패 흐름 속에 올 시즌 21경기 2승 9패 2경기 QS 성적이며 21경기 중 11경기에서는 구속이 빠르지 않다는 핸디캡을 정교한 제구로 커버하며 자신의 몫을 해냈지만 이전 3경기 포함 10경기에서는 위기를 넘지 못했던 모습. 올 시즌 홈에서 1승 5패 4.60, 올 시즌 상대전 1경기 승패 없이 0.00 기록이 있다. LA에인절스 오타니 쇼헤이 5승 1패 3.04. 오타니 쇼헤이 투수는 이전 경기 7월 27일 홈에서 콜로라도 상대로 7이닝 5피안타 1볼넷 5K 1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7월 20일 원정에서 오클랜드 상대로 6이닝 3피안타 1볼넷 8K 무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15경기 5승 1패 8경기 QS 기록이며 3경기에서 5이닝을 채우지 못했던 상황. 올 시즌 다시금 투타를 겸업하기로 결정한 가운데 최고 160km의 강속구를 던지고 있으며 이전 경기 뉴욕 양키즈와 경기에서 올 시즌 최악의 투구가 나왔지만 이전 3경기 연속 QS 기록 속에 짠물 투구로 건재함을 확인시켜줬다. 올 시즌 원정에서 1승 1패 5.16, 올 시즌 상대전 1승 4.00 기록이 있다. 코멘트. 선발 싸움에서 오타니 쇼헤이 투수가 우위에 있으며 LA 에인절스는 전일 경기에서 타선의 폭발 속에 텍사스의 3연승 행진에 제동을 걸며 시리즈 분위기를 바꾸는 데 성공했다. LA 에인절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LA 에인절스 승, 핸디 -1.5 LA 에인절스 승, 언오버 8.5 오버. LA 다저스 대 휴스턴. LA 다저스 맥스 슈어저 8승 4패 2.76. 맥스 슈어저 투수가 트레이드 이후 첫 등판에 나선다. 맥스 슈어저 투수는 워싱턴 소속으로 마지막 등판이었던 이전 경기 7월 19일 홈에서 SB 상대로 7이닝 4피안타 2홈런 3볼넷 8K 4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7월 9일 원정에서 SB 상대로 3.2이닝 5피안타 2홈런 7K 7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이전 7경기 3승 흐름 속에 올 시즌 18경기 7승 4패 완투승 1회 10경기 QS 플러스 0. 맥스 슈어저 투수는 부상과 승운이 따르지 않으면서 NL 다승 공동 1위를 기록한 2018 시즌 보다는 부족한 성적을 기록했지만 여전히 강력한 에이스의 모습을 보여준 투수. 또한 이전 두 경기에서 승리가 없고 연속되는 멀티 피홈런을 허용하는 아쉬움을 보였지만 올 시즌 18경기 중 15경기에서 자신의 몫을 해냈다. 올 시즌 원정에서 5승 2패 3.38, 올 시즌 상대전 2승 1.42 기록이 있다. 올 시즌 홈 워싱턴에서 2승 2패 2.32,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휴스턴 제이크 오드리지 4승 5패 4.30. 제이크 오드리지 투수는 이전 경기 7월 29일 원정에서 시애틀 상대로 5.1이닝 5피안타 2홈런 2볼넷 3K 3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7월 24일 홈에서 텍사스 상대로 4.2이닝 4피안타 2볼넷 6K 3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다. 올 시즌 14경기 4승 5패 2경기 QS 기록.
제이크 오도리지 투수는 2019 시즌 이전 시즌 15승 7패 3.51 초중반 11경기에서 10승을 쓸어서 강한 기억이 있으며 리그 후반부에 현란한 볼 끝 움직임이 부활하면서 시즌 마무리도 좋았던 투수. 2020 시즌 1패 6.59에는 손가락 부상으로 2019 시즌에 영광을 재현하지 못했으며 올 시즌 14차례 등판 중 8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고 나머지 6경기에서 불안한 모습이 나타났던 상황. 올 시즌 원정에서 4승 2패 3.97, 올 시즌 상대전 기록은 없다. 코멘트. 포스트 시즌 진출에 대한 동기부여가 맥스 슈어저 투수의 집중력을 끌어올리게 만들 것이다. LA다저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LA다저스 승. 핸디 마이너스 1.5 LA다저스 승. 언오버 8.5 언더. 분석은 배팅에 도움을 드릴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